이 painkiller인가? 아, 주사기. 주사기는 다 찾았고요. 좋은 거요? 싫어요. 아, painkiller. 뭔데요? 여기 painkiller 두 개! Painkiller 두 개! 오케이! 자, 다 모았어요. 갖다 줘야지. 왜 뭐가 못 되냐? 어, 어쩌식으로. 오호, 그치, 그치. 야, 어디, 어디로 갖다 줘야 돼? 뿅님 어서오세요. 어? 왜 이렇게 일, 이른 시간에 들어오셨지? 뿅님? 웃음소리 마음에 드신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뭐 그렇게 사랑해 주신다면요, 뭐.
Come here.
예, 아직 엔딩 안 봤어요.
Special deal for you.
와, 와, 훈님이다. Firecracker가 왜 더 있지?
Must be a way out of it.
Bandages! Awesome! People love bandages. At least the ones who need them do. Other people don't really care so much. But the guy who lives across the hall from me just shot off his thumb, so he's really gonna appreciate this stuff.
엔딩 부분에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스포가 조금이라도 들어갔으면 자기가 판단해서 말하지 맙시다.
Say, you didn't see any loose thumbs out there, did you? When he shot it off, it kind of flew out the window.
디즈.
It would look like a chicken nugget with a bullet hole. No? Well, keep your eyes open.
라이터 가스. 어, 라이터 가스 얻었다? 라이터 가스는 두 개 얻었어요. 어, 아닌데? 아, 얘한테 라이터 가스 주는 거구나. 라이터 가스. 라이터 가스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라이터 가스는 어디서 나오나요?
라이터 가스 어디서 나오지? 이건? Blueprint 이거, 아, 이거 두 개 다 그거 주는구나. 힐링 레시, 야, 이거, 야, 이것도, 야, 이거 blueprint 레시피 준다. 이거 뭐지? Search area mark the map 듀 두셀 두 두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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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듀 듀셀 from like 어 to 어 I make medicine you I will reward anybody. Sophia bottom bottom이 엉덩이 아닌가? 잘한다. 엉덩이에서 잘한다고? 뭔 소리야? 두썰이라는 무슨 사, 그, 그게 있나? 블로터. 아, 왜? 아, 나 영어 못해. 그래. 아이씨, 뭐라고 하는지 몰라. 그냥 내 맘대로 읽은 거야. 왜 그래? 왜? 뭐, 어쩌라고. 몰라. 아는 분 있으면 좀 알려줘. <laughs> 웃지마 말고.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다, 이거다. 영어 못해요. 야, 하늘을 향해, 야, 하늘을 향해 쏘냐? 어? 나는 겨우겨우, 나 초등학생보다 영어를 못해가지고. 요즘 초등학생들은 영어를 겁- 겁나 잘하더군요. 내가 철자 틀리니까 옆에서 피식 웃던데? <laughs> 내가 뭐 검색하는데 영어로 검색했는데 옆에서 그 내 친척 그 초등학생이 있는데 피식 웃던데? <laughs> 내 웃음소리 왜? 나 원래 예, 좀 컴플렉스가 있어요, 웃음소리에. 근데 예, 컴플렉스 있었던 걸 아, 뭐 어떻게 나 고치려고 해도 이거 안 고쳐져. 예. 막 하하하하 우하하하하 이히히히히하하 막 크크크크크 으호호호호 막 별, 막 지 맘대로 웃으려고 해도 정작 진짜 웃길 때는 끄억끄억 거립니다. 뭐 안 되는데 어떡해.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야, 이거야. 몇, 야, 야, 세 개 있고 많이? 더 나와. 알라뿅님, 리아이어 컴퓨터로 들어오셨구나. 아무 말락 아무 말 없이 나가는 그대. 뿅뿅. 없어요. 간단하게 마셨어요. 안주는? 음, 아니요. 어, 어, 잠깐만, 여기. 그랬어, 그랬군요. 야, 뭔가 이 다섯 개 끝이야? 자, 잠깐 물 좀 먹고. 아, 물이래. 숨 좀 먹고. 이거 나 이거 갖고 뭐 하는 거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몇 개 더 뜯어놔요. 온 김에. 언제 또 이거 와가지고 저거 뜯었어. 안 뜯어. 귀찮아가지고. 과자 뭐. 치즈볼이 맥주 안주로는 괜찮을 것 같아. 술이요? 예, 술 먹죠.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그러고 보니까 훈님, 훈님 그 김치찌개 오늘 술 생각난다고 하지 않았나? 근데 알라평님이 술 먹고 왔네. <laughs> 알라평님이 술 먹어서 술 생각난 거 아니야? 둘이서 잘 통해서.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야, 보상 줘.
Thank you.
어쌔신이네.
We wouldn't have made it without you.
자, 이거 했고요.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예, 뭐 근데 왜요? 그건? 그, 그렇긴 한데. <laughs> 레벨업 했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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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찍지? 예, 훈님이 정말 자체 제왕이지. 훈님이. 훈님이 굉장하죠. 그, 훈님 몇 년, 몇 년 동안 했다고 그랬지? 거의 범접할 수 없는 경지도, 경지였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몇 년이었더라?
And this is Fatin.
오!
Stop eating termites off that stick and get here immediately. Was that simple enough? Yes, but you are holding down the talk button. And who told you you could use my radio? The same person who told you you could eat my sandwich. You were supposed to make lunch for both of us. Make your own lunch, you Cliff Notes intellectual.
Have I got a deal for you, friend?
큐픽님 어서오세요. 하드웨어? 잠깐만. 여기 맞는데? 안녕하세요. 여, 아, 여기구나. 아니, 야, 이거 뭐 어떻게 들어가야 돼? 오!
<laughs> Thank you so much.
야, 네 얼굴이 안 보인다. 물에서 나와가지고.
Thank you so much. Here, please, take this. My own recipe. It disinfects, improves coagulation, and boosts wound healing process.
그런가요? Reward blueprint healing recipe. 자, 힐링 레시피. 뭘 가지고 만드는 걸까? 내가 봤을 때 저거 아까 산호초 갖고 만드는 것 같은데? 힐링 레시피.
아, 여기 있다. Underwater, 어, 이거, 아, underwater 뭘로 만드는 거네. 저걸로 만드는 게 몇 개 만드냐? 두 개 만들겠지 뭐. 두 개죠. 퀘스트가 하드웨어.
I, I will kill you. Good to see you again, Mister Uh, what's his name?